자, 여러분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에 굉장히 사기적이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검을 가지고 와봤는데 이거는 해외에서 판매하는 검이거든요. 근데 능력을 따로 구매를 해가지고 그 두 개를 합쳐가지고 오늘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사기검에다가 사기 능력을 전부 다 가지고 있는 검으로 한번 드래곤 켜낭을 진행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거 그 한글화는 제가 직접 진행을 했기 때문에 능력을 제대로 알고 있거든요. 바로 한번 보여드리면서 보시는 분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는 이 검을 만드는 방법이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다이아 두 개에다가 정말 많은 나무가 필요해요. 일단은 그래서 리스폰 지점 설정해두고 먹을 거를 좀 구해봅시다. 오늘은 진짜로 나무가 얼마나 필요할지 모릅니다. 운 좋으면 나무 두 개로도 가능한데 운 나쁘면은 나무 두 세트를 캐도 이 검을 못 만들 수가 있어요. 완전히 100% 운으로 지금 결정이 되기 때문에 나무를 일단은 캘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캐는 게 좋기는 해요. 자, 일단은 먹을 거부터 딱 구해주고 나무를 일단 6개를 먼저 캐가지고 기본적인 자원부터 구해줍시다. 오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이거 검 하나만 만들면은 위더까지도 가능함. 드래곤이 아니라 위더까지도 제작이 가능할 정도로, 제작? 사냥이 가능할 정도로 굉장히 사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심지어 여러분들 해외에서 제가 직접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저랑 똑같은 능력의 검을 해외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링크는 안 달아드릴 겁니다. <laughs> 자, 일단 도끼 만들어주고 흙 3개 캐준 다음에 일로와. 오케이, 철 3개. 이걸로 일단 곡괭이 만들어가지고 다이아도 캐주면 되고요. 일단은 일어나, 내 자리야. Good morning. 오늘 일단은 나무는 조금 이따가 올라와서 캐도록 할게요. 다이아를 캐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다이아 먼저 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동굴을 좀 찾아가지고 좋은 동굴에서 다이아 2개만 샥 가지고 오면 되거든. 안녕하세요. 자, 일자굴 파가지고 Y좌표 11까지 싹 내려가 준 다음에 용암 근처에서 다이아 2개만 싹 캐가면 되거든요. 일단은 철 3개 녹여가지고 철 도끼까지 만들어주자. 일단 철 도끼까지 만들어서 위에 올라와가지고 나무를 또 엄청 캐줘야 되기 때문에 이 돌도끼로는 조금 애매할 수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아우, 야, 다이아 안 나와가지고 당황했네. 자, 다이아몬드님 2개. 그렇지. 오, 뭐야, 5개야. 자, 이러면 여러분들 그냥 위로 올라가서 이제 나무를 캐주면 됩니다. 나무를 캐러 올라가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다이아를 여러분들 이걸 검을 만들면 안 되고요. 일단 도끼를 하나 만들자. 도끼를 하나 만들어서 다이아 도끼로 나무를 좀 캐주고. 자, 일단 이 다이아 2개에다가 이제 우리는 조금 이상한 짓거리를 해야 됩니다. 나무를 캐가지고 이 다이아에다가 우리가 썸네일에서 봤던 그 검을 만들기 위해서는 나무 떡칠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있는 모든 나무를 일단은 대충 눈에 보이는 대로 다 캐. 그리고 만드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나무를 들고 다이아에다가 넣어주면 돼요. 자, 근데 방금 퓨 이런 소리 나면은 실패입니다.
와우! 자, 이런 식으로 나무 떡칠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정말 낮은 확률로 이 다이아몬드가 다른 다이아몬드로 바뀌기 때문에 나무를 굉장히 많이 캐줘야 돼요. 아, 환경 파괴 주범 꼬예유. <laughs> 여기 있는 나무는 내가 처리하도록 하지. 오케이, 나무 몇 개야? 35개. 한번 가보자. 오! 됐다! 자, 나무를 넣어두게 되면은 다이아몬드가, 어? 왜 대자연의 다이아몬드 검이라고 적혀있냐? 아직 검 아니야 너 이놈아! 한글화 실수가 된 것 같죠? 대자연의 다이아몬드라는 아이템이 나와야 되는데 검이 붙었습니다, 이름에. 아, 이거는 못 본 척 해주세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대자연의 다이아몬드를 만들어야 됩니다. 옆에 있는 다이아도 오! 됐다. 자, 총 2개의 다이아몬드를 만들어줬고요. 이걸로 검을 만들게 되면은 우리가 썸네일에서 봤던 약간 좀 어둡긴 하지만 대자연의 대검이라는 아이템이 나오게 됩니다. 약탈이 10이나 붙어있고 능력이 너무 많아요. 자, 보면은 플러스 40 최대 생명력, 플러스 50 밀치기 저항, 플러스 2 공격속도, 플러스 0.2 속도 증가, 플러스 5 방어 강도, 플러스 20 방어, 플러스 50 공격 피해. 이거를 우리 쉽게 한국어로 번역을 하자면은 체력 20칸, 밀치기 안 밀림, 공격속도 개빠름, 이동속도 2배, 방어력 만땅, 데미지 50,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죠. 자, 우와, 야, 화면이, 오, 원래 이랬던 화면이 슈르륵? 이동속도가 2배가 증가되기 때문에 이거 시야 범위를 좀 보통으로 줄여야겠네요. 일단 엄청나게 빨라졌고요. 자, 검을 들고 있는 순간 체력이 20칸이 추가가 되고 바로 다른 아이템으로 바꾸면은 요렇게 사라지게 됩니다. 이걸로 일단 체력을 좀, 자, 이제 이걸로 드래곤을 잡아볼 건데 여러분들 그냥 이 검의 능력으로도 엄청나게 말도 안 되는 능력이잖아요. 왜냐면은 이 검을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지금 보시면은 방어력이 만땅이에요. 다이아 풀세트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추가적인 능력이 있는데 바로 어느 지역이든 간에 나무를 자라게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내가 만약에 지옥에 있어가지고 나무를 구할 수가 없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 검을 들고 있으면은 나무를 자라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나무 걱정은 뭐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검의 능력은 낙댐 무력화입니다. 보시면은 나무를 하나 소환을 했죠, 방금. 여기다가 슈르르륵 올라가서 낙댐을 받아도 낙댐을 받지 않습니다. 게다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게 제일 사기적인 능력인데 이 검을 들고 F키를 누르게 되면은 날아다닙니다. 자, 10초간 마음대로 날아다닐 수 있는데 더더욱 사기적인 능력이라는 게 왜 그러냐면은, 자, 날아다니다가 이렇게 지금 풀렸죠? 바로 쿨 타임 없이 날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대자연의 검. 자, 떨어져도 낙뎀을 안 받기 때문에 진짜 모든 능력을 다 가지고 있죠. 이동속도 증가, 방어력, 데미지, 공격속도, 밀치기 저항, 이동속도, 그냥 뭐 기가 막히죠. 자, 이제 이 검의 능력으로 우리는 지옥을 가가지고 빠르게 엔더맨이랑 블레이즈 뚝딱 잡아버리고 드래곤 잡으러 갑시다. 약탈도 10이 붙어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바로 갈 수 있어요. 다시 아까 그 동굴로 가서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바로 갑시다. 아, 뭐 그냥 말도 안 되는 사기적인 검이기 때문에. 이야, 생긴 거 봐라. 진짜 대자연처럼 생겼네. 오케이, 자, 여기 엔더맨 한 마리랑 그거, 오, 뭐야, 버그지형이다. 그거 나와봐라. 자, 날라다니기 능력 써가지고 그냥 바로 찾아주도록 할게요. 여기 근데 버그지형이라 가지고 조금 애매하긴 하네. 오케이, 자, 블레이즈 나와주세요. 아, 여기 계시네. 쓱싹? 잠깐만, 이거 약탈 10인데 블레이즈 막대기 안 주니? 야, 쓱싹? 나왔다. 5개 바로 피해버리기. 13개 됐다. 자, 블레이즈 다 구했고 이제 엔더맨만 한 마리 찾으면 돼. 자, 더맨이 형 진주 11개 하나만 더 줘봐. 얼차. 오케이, 16개. 자, 가자. 블레이즈 파우더랑 엔더 진주 섞어가지고 바로 엔더의 눈 만들어주고요. 올라갑시다. 슈루루루루루루루루. 자, 엔더의 눈 go! 여기? 오케이. 야, 나와 나와 나와, 이 자식들아, 이 자식들아. 어이? 두 개 박혀있네요. 개꿀. 가자. 여러분들 뭐 침대 설치 이런 구질구질한 거 안 합니다. 그냥 다 버려요. 다 버리고 바로 들어가 버려요. 엔더맨들 반갑고, 하지만 저는 무섭지 않습니다. 왜? F를 누르면 날아다닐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활도 필요 없어. 그냥 하나하나 다 깨버려 그냥. 오, 잠깐만. 야, 근데 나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게 들어오냐? 와우, 잠깐만. 야, 여러분들 이거 방어력이 20인데 폭파 데미지는 안 막아주나 본데? 자, 화살 5발 남았으니까 체력이 없으니까 멀리서 터트리자. 요렇게. 그리고 잘 조절해주고. 오케이, 요거만 부시면 돼. 오케이. 자, 드래곤님, 너가 내려올래? 내가 올라갈까? 너가 선택해. 너가 내려올래? 내가 올라갈까? 안 내려오면 내가 올라간다. 아, 안 되겠네. 목둔! 수계강탄?
내려와라! 내려와라! 네 엔더월드 다 나무밭으로 바꿔버린다 그냥! 어? 안 내려오면 나무로 바꿔버린다! 내려오네. 그렇지 이놈아. 말로 할 때 와야지. 일로 오세요. <laughs> 탁 터뜨리고 오네. 바로 머리! 자, 한 방 맞고 깜짝 놀라서 도망가버리죠? 어? 내려와라! 안 내려오면 네 월드 그냥 내가 나무로 바꿔버린다! <laughs> 내려와라! 내려오네. 그래. 엔더월드가 지금 나무밭이 돼가고 있는데 안 내려오면 이상한 거지. 머리 때리지 말고 몸 때려봅시다. 이게 제가 저번에 머리를 때리니까 얘가 금방 도망가더라고. 근데 몸을 때리면은 오히려 안 도망가. 자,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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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봐봐, 봐봐. 근데 도망을 가네? 따라가. 이 자식이 어딜 도망갈라. 어딨어? 이 자식아! 어딜 갈라고? 목둔! <laughs> 피해가는 거 봐라. 빠세! 아! 빠! 아! 내려오네요. 헤헤. 빠세! 빠세! 야, 이거 포탈도 못 만들게. 오, 뭐야. 포탈도 바꿔버리네. 하지만 포탈을 전부 다 나무로 바꿔버린다면! 와, 이거 능력 사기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검으로 드래곤 켜낭 깔끔하게 성공했고요. 야, 나무 위에 나무 위에 나무 위에 나무를 심어볼까? 무한 나무의 술법? 이야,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엔더월드를 나무밭으로 바꿔버렸고요. 이 검 같은 경우는 해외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30분만 했겠다. 한번 갈 때까지 가볼까? 자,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빠쇼!